그때 고대의 사람들은 뭐 그런 기적에 대해서 막 잘 믿는 뇌의 구조를 갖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 진짜 대단하다. 막 그 자리에서 박수치고 그랬을까요? 이제 고난주간 모두 끝나고 예수님의 죽음의 깊은 밤이 지나고 부활절이 시작이 됩니다. 제가 부활절이 되면 늘 떠오르는 아주 위대한 격언이 있습니다. 칼바르트라는 신학자의 말인데요. 부활절 설교는 짧을수록 좋다. 왜냐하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이다. 정말 좋은 얘기 같아요. 그래서 부활절은 이야기를 짧게 해야 된다. 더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부활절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농담이고요. <laughs> 부활절은 우리 그리스도교 교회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축일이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가장 먼저 축일로 제정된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부활절을 기준으로 앞뒤로 무수하게 빽빽하게 이전에 말씀드린 이제 성주간과 사순절 뭐 이런 촘촘한 전례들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뒤로도 아주 빼곡하게 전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 죽음과 부활은 우리가 성경에서 보듯이 유월절쯤에 일어났잖아요. 그러면 유월절을 기준으로 하면 유월절 다음 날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으니까 부활절도 이제 그 어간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유월절을 기준으로 하면 부활절이 일요일이 아닌 날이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력을 따르면 우리가 부활절로 여겨야 하는 그 역사적인 사건은 평일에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이 날짜를 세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부활절을 평일날 지켜야 되는 건데, 근데 우리는 부활절을 꼭 주일에 지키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그날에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절의 의미를 가지고 다른 날에 예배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요거는 이제 한 4세기경에 이르러서야 이제 좀 정립이 된 이야기인데, 부활절은 주일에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 다른 날보다도 주일이 부활의 날이기 때문에 이 주일에 부활절을 지키는 게 가장 적절하다라고 못을 박아서 이제 부활절을 주일에 지키는 겁니다. 원래 이제 부활에 일어났던 역사적인 시간은 주일이 아닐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근데 이것은 우리에게 뭘 알려주냐면 교회력이라는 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을 기념하는 것이라기보다도 그 의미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일어난 일을 그 자체를 그 날의 역사적인 날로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날을 지키기 시작했다.
저는 부활을 이해하는 방식도 가끔 이렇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자주 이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을 역사적 사건으로, 역사적 사실로 우리가 믿기에는 좀 여러 어려움들이 있죠. 그래서 그 역사적 사실성에 대해서 연연하기보다도 그 의미에 대해서 집중하곤 합니다. 예를 들면 그 부활이라는 것이 예수님이 세상의 폭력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고 또 그를 지배하려고 악한 영이 사로잡았으나 거기에 굴복하지 않았다는 이야기. 하나님은 정의와 평화의 생명의 길을 걸었던 예수님을 인정하셨다. 세상의 힘의 방식을 인정하신 것이 아니라 그 섬김의 길을 인정하셨다 하면서 그 부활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곤 하는데요. 뭐 그건 그거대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건 그거대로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몸은 실제이죠. 몸은 실제다. 저는 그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라는 것을 그냥 이렇게 태어난 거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그리고 아주 개인적이고 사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 사실 몸이라는 것은 사회적 구상물입니다. 그러니까 사회를, 우리의 몸의 모습과 형태와 그리고 몸의 행동 방식들은 우리 사회에 아주 밀접한 영향 가운데에서 이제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새로운 몸이 다시 산다 했을 때는 실제로 우리 몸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 나라라는 새로운 세상이 나타나야 한다는 얘기이기도 한데, 아무튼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이 몸이라는 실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의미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 몸 자체에 대한 실제와 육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부활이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부활이 증거하는 것은 아무튼 우리가 이제 이전에 살았던 삶의 방식과는 다르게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하나님의 뜻은 단지 천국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 몸을 필요로 한다. 우리의 실제 육체를 통해서 일어난다라는 믿음이 저는 어쨌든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그렇죠. 실제로 죽었던 사람이 어떻게 일어나. 근데 우리가 이 얘기를 2000년 전에 돌아가서 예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죽었다 살아났대 라고 말한다면 그 사람들이, 그때 고대의 사람들은 뭐 그런 기적에 대해서 막 잘 믿는 뇌의 구조를 갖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 진짜 대단하다 막 그 자리에서 박수치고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죠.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말을 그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오해했다는 거죠. 이 부활은 그 처음부터 지금까지 언제나 믿기 어려운 거예요. 고대의 사람들이라고 해서 잘 믿어지고 우리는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믿기 어렵고 이런 것이 아니라 언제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로 똑같이 믿기 어려운 것이다. 저는 어쨌든 그걸 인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럼 고대의 사람들은 그게 잘 안 믿어지니까 그 의미에 대해서 생각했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사람들은, 고대의 사람들은 어쨌든 의미에 대해서만 생각한 것이 아니고 실제로 그 사람들은 몸의 부활에 대해서 저는 믿었다고 봐요. 그들이 실제로 믿었기 때문에 죽음을 이기는 삶에 대해서도 저는 당당하게 증언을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흔히들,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늘 죽어서 가는 천국, 하늘나라를 이야기하면 그것을 비판할 때 우리 원래 기독교 신앙은 죽어서 천국 가는 내세 신앙이 아니라 부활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하는데, 저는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 부활 신앙을 정말로 가졌고 죽음을 초월하는 용기가 거기서 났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죽어서 영원히 살 생각을 바라보면서 천국의 소망을 막 가지고 하늘나라로 날아갈 생각을 하면서 막 사자굴에 들어가서 주님을 증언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저는 그 사람들이 실제로 자신들이 살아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부활에 대해서 역사적 사실성에 대해서 지금 막 무조건 이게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게 그렇게 믿기 어려운 거지만 부활을 사실성과 상관없이 의미로 이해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저는 제가 부활을 살아간다고 했을 때 실제로 죽음을 초월할 수 있는 용기는 어디서 나올까? 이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만 내가 생각을 한다고 해서 죽음을 초월하는 용기를 가질 수 있을까? 저는 그렇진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했을 때 몸에 대한 생각, 우리 삶에 대한 진짜 구체적인 생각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부활절이라는 것을 우리가 접어들면서 부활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야 하는 부활은 무엇인가? 단순히 부활이 역사적으로 일어났고 안 일어났고 그걸 이해하는 것이 부활신앙의 정수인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죽음을 초월하는 사랑의 능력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죽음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생명의 길을, 정의의 길을, 평화의 길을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 그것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절은 우리에게 그런 도전을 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